그런 것을 전하는 사람인데 우리 자매들은 이 세상에 떠난다면 하늘나라 갈 자신 있어요? 아멘?
어, 다 끝났어?
음, 하늘나라. 하늘나라 갔는데 하늘나라에 딱 갔어요. 여기 어떻게 들어왔냐? 그럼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
예수를 믿으니까 구원받았다.
어우, 할렐루야.
그런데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내 마음에.
마음에 있어요.
어우, 세상에.
그래요.
대단하시다, 이분.
예수님 영접하는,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영접하는 자, 그 이름 믿는 자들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거든요.
예, 아멘.
시진핑이 사는 곳에 아무나 못 들어가죠.
예.
할렐루야.
시진핑 가면은 아빠 하고 들어갈 수 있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하늘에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음,
네네네.
음.
우리 자매님만 음, 제가 해드리고 싶어.
이 자매님이 중요한 거야. 영접시켜.
음, 저 따라하세요.
네. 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
죄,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가지만 이 시간 예수님을 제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죄인임, 네. 죄인, 저를 말미암아 지옥까지만 이 시간 예수님을 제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예수님, 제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예수님, 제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예수님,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
천국 갈 때까지 인도해 주세요.
천국 갈 때까지 인도해 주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이게 선택받으셨다, 이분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은 예수를 믿는데 이 자매님은 안 믿으신답니다.
감사, 감사하고, 음,
네,
한 가지 또
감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네네네.
여쭤보세요.
지금 중요한 게 있어요.
어.
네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네.
그것은 예수님 영접했으니까 어디 계실까요?
네.
예수님 어디 계실까요? 내 마음 안에 계시는 거예요.
마, 아, 예, 마음, 예, 예, 예.
예, 예수님 제 마음 안에 들어서 영접했으니까.
아, 네.
그러면 항상 예수님 마음 안에 계시니까 예수님 믿고 사는 거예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 예수님 기도하면 기도 다 들어주셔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아,
네.
이 자매 이름이 누구요?
세상에.
네.
오옥록,
네.
오, 노.
오옥록.
어, 문, 어,
네, 오옥록 기도할게요.
어, 이, 이거, 아니, 아니, 아니,
네.
어, 기도할게요.
내가 아는, 어, 기도합시다.
네,
음,
어.
네네네네.
그리고 사실은 우리 자매님이요, 예수를 몰랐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 다른 분은 다 예수를 믿는데 이 자매님만 예수를 안 믿는다. 그래서 지금 우리 목사님 예수 영접 시켰는데
네,
음.
마음속에 예수님 계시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분하고 늘 기도하고 사세요. 예,
네.
그리고 교회 갈 수 있잖아요.
그럼 반,
네네네. 저 딸만 다니는
가까운 교회 가세요.
어머, 딸은
오, 딸하고 같이
지금, 네.
다니는구나.
다니세요?
예, 알겠습니다.
어, Thank you.
음, 네.
여기는 중국입니다.
아,
음,
근데,
네네네.
여기 있잖아요.
예.
조성길이가 제고 이보정이 제 아내예요.
어,
음,
네네.
네네네네.
아유,
아셨죠?
알겠습니다. 경기도 양주시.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네.
Thank you, thank you. 이, 이분 때문에 내가,
여기 저기 딸이 한국말 할 수, 쓸 수 있죠?
네. 쓸 수는 없는데 알아듣기는 조금.
알아듣기로는 한테
네네네.
음, 음,
이메일도 있으니까 내가
아, 네.
음,
한번 연락해 주면 내가 알 수
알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있으니까 혹시 한국 오면은 연락해 줘요.
네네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음,
축하드려요.
네네네.
네네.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유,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조 목사님. Thank you, thank you.
네, 네. 어,
아유, 이분이 막 좋아가지고 박수 막 치네.
예, 얼마나.
저분 영혼 구원 받은 지금 영접했어요. 네. 어디 여기 자매님 혹시 예수 믿는다 그랬지?
음, 예, 이십오 년 됐어요.
이십오 년 됐어.
음, 예, 세례 다 받았어요.
어? 근데 왜 이십오 년 된 뭐래? 여기 여기 자매님 왜 전도를 안 해? 오늘 좀 영접했어.
음, 어, 그러셨어요. 어머나, 세상에.
이제 기억하시기를.
그래, 일로 와봐.
어머나, 잘하셨어요.
박수, 박수, 박수.
어, 진짜.
어, 그러니까 이제 교회를 꼭 데리고 다녀.
예, 예, 예. 어, 우리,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다니자요.
아, 어떻게 그대들만 다녀. 일로 와, 일로 와. 이쪽 서와봐.
우리 교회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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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같이 하나님 앞에 맹세. 하나님 해보세요. 하나님.
하나님, 오늘부터
자, 오늘부터 오늘부터 하나님을 일순위로 열심히 믿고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천국 백성 꼭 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천국 천국 백성 꼭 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박수, 박수. 네네. 이렇게 한 영혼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저를 이렇게 중국에 보냈습니다.
영은
너무너무 좋아하시네요.
야, 침향 먹고 있어요.
어?
진짜 먹고 있습니다. 침향도요. 예, 우리
어, 그래, 그래.
어.
예, 한 세트.
사실은 내가 아까 기도하는데 너 내 박스 사라는 마음이 감동이 오는 거예요.
어머나, 그러셨어요.
어, 내가 저 돈이 없어요.
음, 음,
하더니 네 거냐 내 거지. 내가 사람을 사는 거지. 이런 마음 주셔요.
어머나, 음, 어머나.
어, 근데 저 영혼들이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상하다 하고 잤더니 이분이 안 믿잖아.
마, 맞아요.
이, 이분이 이제 전도 이분 꼭 따라가야 돼, 교회.
이 언니예요. 예. 엄마, 나 진짜 이렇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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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아, 복 받았어. 세상에. Thank you, thank you. 따님하고 열심히 다녀.
네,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시다.
네.
네, 내 이메일 주소가 아니까는 잘 나간다 그러고서 우리 목사님, 어, 우리 목사님한테도 이렇게 이메일 좀 보내시고 나 이렇게 해서 교회 갔다고 꼭 보내라고 그래, 따님한테.
네, 또 봐요. 예, 예, 예. 제가, 예, 한국 가서. 아, 네.
따님 좋아할 거야.
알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하나님 보셨죠? 하나님 저에게 힘과 용기를 주셔서 한 영혼 중국에 와서 구원시켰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